사월 사일 토요일 새벽기도 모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제팔십사 편입니다. 오늘 이 시편 팔십사 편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면서 형제자매 여러분과 함께 이 아름다운 팔십사 편의 시편을 음미하면서 즐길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만군의 여호와여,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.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. 나의 왕, 나의 하나님, 만군의 여호와여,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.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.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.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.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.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, 내 기도를 들으소서. 야곱의 하나님이여, 귀를 기울이소서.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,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소서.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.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. 만군의 여호와여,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. 네, 이 시편 이 팔십사 편은 여러 시온송이라 해서 시온성과 또 시온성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그 존귀와 위엄 그리고 능력과 그 아름다움을 노래한 이 시온송 중에 또 아름다운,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시편입니다. 고라 자손과 온 이스라엘이 이 저들이 순례객이 되어서 저들의 인생길은 곧 순례의 길이다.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, 이러한 의미에서 저들의 인생 여정을 살 때에 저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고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찾아가는 인생길을 저들의 삶의 목적이요 저들의 삶의 모든 것으로 여겨서 하나님의 성전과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저들의 생명보다도 더 귀히 여겼던 것입니다. 이 고라 자손이 예루살렘 성전을 말할 때에 오늘 본문에서 주의 장막, 여호와의 궁정, 주의 집, 시온, 하나님의 성전 이렇게 각기 달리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그곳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네 번씩이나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이 만군의 여호와는 곧 언약궤를 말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언약궤 위 그 두 천사 사이에 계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의 하나님, 만군의 여호와라 이렇게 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다. 하나님께서 이방 많은 신들과 같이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고라 자손 이 시편의 저자는 이 같은 하나님을 나의 왕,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야곱의 하나님임, 곧 저들 조상 때부터 믿던 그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. 오늘 이 고라 자손은 저들이 순례객 되었을 때에 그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기 직전에 그 감격, 그 사모하는 마음을 노래하고 또 시온성 성전에 도착한 다음에 그 감격을 노래하고 또 성전에서 기도하며 그 이후에 다시 저들이 거처하는 곳으로 떠나갈 때에 하나님의 복을 기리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져 있습니다. 저들이 바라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 어떠한 것인가? 저들이 순례의 길을 걸어갈 때에 저들의 인생길이 참 복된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집에 사는 자 될 때이다. 하나님의 집에 산다. 하나님의 뜻에 합쳐져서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총을 힘입어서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들일 것입니다.
또 오 절에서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, 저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늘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 날마다 가까이 가는 자, 그의 성호를 부르는 자로서 사는 자가 복되다. 그리고 십이 절 마지막에서 주를 의지하는 자가 복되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어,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적인 이스라엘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고라 자손과 함께 이 순례자의 노래를 또 함께 부르면서 시온송에 함께 동참하는 기쁨을 누리시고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. 우리 인생 길이 무엇이냐? 이 고라 자손과 마찬가지로 어, 순례의 길이다. A way of pilgrimage 라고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임재를 찾아서 어디에 있든지 언제든지 가까이 나아가고 찾아가는 그 길이 우리 인생 길이요, 우리 삶의 참된 의미이며 목적이라는 사실일 것입니다. 우리들은 고라자손처럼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가고 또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찾지는 않습니다. 아, 우리는 이, 이 예루살렘 성전을 대체할 그런, 어, 하나님을 임재를 찾아야 될 것입니다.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. God with us. 임마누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나의 주로 섬겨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그 삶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길이며 우리 인생 여정 길의 그, 어, 참된 의미일 것으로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죠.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 되시는 예수님을 쫓아서 겸손히 우리 인생 길을 그와 함께 나아가는 그런 인생 여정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.